역전을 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. 자, 289표 차이. 자, 김동연 후보 선거 사무실 환호하는 모습.
오늘의 승리는 저 김동연 개인의 승리가 아닙니다. 우리 도민과 국민 여러분께서 민주당 변화에 대한 씨앗을 또 민주당 변화에 대한 기대를 갖고 저에게 이런 영광을 주신 것 같습니다.
최선을 다했지만 저의 부족함으로 승리하지 못했습니다. 저는 졌지만 여러분들은 지지 않았습니다. 윤석열 정부의 성공과 그리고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해서 더 큰 힘을 모아주십시오.
네, 자, 아마 가장 극적인 선거구였습니다. 어떻게 평가하십니까? 이 무슨 의미일까요?
인물론에서 결국에는 김동연 후보가 앞서지 않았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. 누가 경기도지사 깜일까라는 것에 대해서 경기도민들이 판단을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지사를 통해서 대선 후보까지 갔기 때문에 이제 경기도지사의 눈높이는 이제 대통령 깜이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 점에 있어서 김동연 후보가 점수를 더 많이 땄다라고 보여집니다. 김은혜 후보는 놀라운 선전을 했어요. 정말 선거에서 이겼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정말 잘 싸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정치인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번에 졌다고 해가지고 좌절하지 마시고요. 정치 포기하지 마시고 부족함을 채워서 보다 더 큰 정치인으로 거듭나길 바랍니다.
전 좀 냉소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윤석열 대통령이 소개의 목적인 본인의 정적을 제거하는 데 성공하는 정도에 그친 미소한 이벤트였다고 봅니다.
유승민 의원 말씀하시는 거예요?
그렇습니다.
네.
예. 김은혜 후보 지금 보시면요. 사실 김동연 후보, 그 후보가 누가 됐든 경기도지사로서 1,500만 경기도민들이 야, 이분한테 맡기면 정말 경기도정이 잘 되겠구나 라고 누가 생각할 수 있었겠습니까? 사실은 저분이 윤석열 대통령하고 가까우니까 GTX A, B, C, D를 깔아줄 수 있겠지 이런 생각 정도 아마 가졌을 텐데 이제 그런 게 저는 좀 한계를 만들었다라고 생각하고요. 반면에 이제 이재명 후보가 김동연 후보의 경기도 출마를 굉장히 강하게 권유를 여러 차례 하고 불안해하는 김동연 후보에게 또 본인의 많은 같이 했던 참모들이 김동연 후보 쪽에 넘어가면서 선거운동을 시작했는데 결국 이제 저는 윤석열, 이재명 후보의 양쪽의 대리전이었다라고 생각하고요.
경기도 같은 경우는 이 국민의힘이 무난히 이길 수 있는 선거였는데 용인술의 잘못된 선택으로 민주당에게 천금과 같은 한석이 생긴 것이 아닌가. 지난 20년 동안 한 번도 민주당이 이겨본 적이 없는 곳이거든요. 이재명 후보를 제외하면.
근데 해석이 좀 묘하네요. 그러니까 김은혜 후보의 정치적 장래가 기대된다라고 평가하셨는데 완전히 다른 평가예요, 사실.
기본적으로 김은혜 후보가 정치를 해오면서 그러면 삶에서 실패해 본 적이 없어요. 그냥 본인 방송인으로 살아왔고 청와대 갔다가 어느 기업체 갔다가 다시 이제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잖아요. 한 번도 실패해 본 적이 없거든요. 정치를 하려면 실패를 해야 합니다. 그래야 부족한 부분이 뭔지를 알고 자신을 더 성찰할 수가 있어요. 더 준비할 수 있고, 그런 차원에서 김은혜 후보가 정치를 그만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 앞으로 더 기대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.